안녕하세요, 고경민입니다. 오늘은 효율적인 백스윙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운스윙이 달라지고 다운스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임팩트 구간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백스윙을 과도하게 바깥으로 빼게 되면 안으로 내려올 확률이 높고, 백스윙을 너무 안으로 빼게 된다면 바깥으로 내려올 확률이 높습니다. 벽에 있는 못을 박는다고 상상하더라도 과도하게 안이나 바깥에서 비껴치는 것보다는 들은 대로 내려치는 것이 못질을 더 잘할 수 있듯이 swing을 할 때도 과도하게 안이나 바깥에서 비껴치는 것보다는 올라간 대로 내려오는 swing이 조금 더 공에 더 큰 힘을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백스윙은 공에 더 큰 힘을 전달해 줄 수 있는 백스윙입니다. 제가 효율적인 백스윙하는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나서 클럽 헤드를 귀 쪽으로 꺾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우향우를 해주시고 어드레스 위치로 돌아간 다음 왼팔을 펴시면 이 위치가 올바른 백스윙 top 위치입니다. 어드레스를 하시고 그대로 서서 클럽을 귀 쪽으로 꺾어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우향우를 하시고 어드레스 각도로 돌아간 다음 왼팔을 펴면 이 위치가 올바른 백스윙 top 위치입니다. 이 위치에서 스윙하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요, 공에 더 큰 힘을 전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